워크시트를 실행했을 때 A4 용지로 인쇄할 범위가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A1번 셀에서 시작했을 때 어느 열, 어느 행까지 데이터를 입력해야 될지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한번 보죠. 아무리 봐도 어떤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우선 오른쪽 아래에 있는 레이아웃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대충 감을 잡을 수가 있죠. A1셀에서 시작해서 열은 H까지, 그 다음에 행은 쭉 내려가면 43행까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레이아웃에서 작업을 할 수는 없죠. 다시 기본으로 갑니다. 오른쪽 아래 기본 버튼을 눌러서 원래 상태로 갑니다. 그럼 H와 I 사이에 점선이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가 보죠. 여기까지가 열의 범위고요. 43, 44 사이에 점선이 있는데요. 43까지가 행의 범위입니다. 그러니까 H부터 43행까지가 A4 용지로 인쇄할 수 있는 범위입니다. 표시가 되었습니다. 범위 표시를 한 다음 굳이 꼭 노란색으로 할 필요는 없지만 점선을 기준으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 작업이 불편하다면 A부터 시작해서 H열까지, 그 다음에 행은 1부터 43행까지 이렇게 머릿속에 입력을 해놓고 작업을 하면 훨씬 쉽게 A4 용지로 인쇄할 수 있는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레이아웃으로 인쇄 영역을 설정하기가 귀찮은 경우에는 간단한 팁이 있습니다. A1셀에 커서를 놓고 Ctrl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갑니다. 인쇄 내용이 없으니까 인쇄 내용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원래 기본 화면으로 화살표 눌러서 이동합니다. 그러면 H열 옆에 점선이 생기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서 43행에 점선이 생깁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팁이었습니다.
먼저 A1셀에 간단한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서 페이지 레이아웃 용지 방향을 가로로 설정합니다. 그럼 M열에 옆에 점선이 생겼고요. 밑에 보면 29행 점선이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가로로 인쇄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이 범위죠. 그럼 인쇄 영역에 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파란색 부분이 가로 인쇄 영역입니다. 컨트롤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가보겠습니다. 컨트롤 F2를 누릅니다. 인쇄 미리 보기가 나왔는데요. 오른쪽 아래 여백 표시를 해서 여백을 봅니다. 왼쪽과 오른쪽 여백이 동일한데 오른쪽 끝부분이 여백이 좀 남아 있습니다. 페이지 설정에서 여백 가운데 맞춤에서 가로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면 가로 내용물이 정확하게 가운데에 위치하기 때문에 내용을 가로 인쇄할 수가 있습니다. 표를 만들고 이 표를 이용해서 가로막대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표와 차트가 세로 형태로 인쇄가 되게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컨트롤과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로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여백 표시를 합니다. 그럼 여백 설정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표 아래에 차트가 들어와야겠죠. 그럼 다시 기본으로 갑니다. 차트를 밑으로 끌어당겨서 표 아래에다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표와 일치가 되게끔 오른쪽에 점에 대고 가로 크기를 줄입니다. 그리고 높이도 줄입니다. 밑으로 내려서 표 테두리에 대고 점선이 있는데 이게 A4 세로 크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도 크기를 줄였습니다. 가로와 세로를 줄여서 표와 비슷하게 맞췄습니다. 컨트롤 F2를 눌러서 미리 보기 다시 가서 왼쪽 여백, 오른쪽 여백은 동일한데 내용 안에 오른쪽 부분이 여백이 생겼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페이지 설정에 가서 여백에서 가운데 맞춤에서 가로 확인 눌러주면 가운데 정맞춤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여백을 좀 두는 게 좋고요. 위에서 머리글 좁으니까 조금 밑으로 내립니다. 십자 모양일 때 내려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해주면 됩니다. 세로 방향으로 인쇄하는 법 간단하게 해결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표와 차트를 가로 방향으로 인쇄해 보겠습니다. 세로보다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표와 차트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줍니다. 차트 외곽선에 대고 클릭해서 차트의 높이 줄입니다. 표에 맞춰서 줄이고 너비도 좀 줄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 갑니다. 용지 방향을 현재 세로 방향에서 가로 방향으로 바꿔주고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여백 표시해줍니다. 그런데 표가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화살표 눌러서 기본으로 가서 표의 너비를 전체적으로 조금 줄여줍니다. 차트의 위치나 차트의 크기도 조금 조정을 해줍니다. 차트 왼쪽으로 조금 키워주고 오른쪽에서 조금 줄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고요. 다시 컨트롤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 갑니다. 대략 전체적으로 나오긴 했는데요. 아직 오른쪽 차트 부분이 덜 나왔습니다. 위에 있는 줄에서 밑으로 좀 잡아당겨 주고요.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배율에서 축소해 줍니다. 약간 축소해 주면 차트가 다 들어왔습니다. 근데 아직 조금 덜 들어왔죠. 여백을 좀 키워보죠. 여백을 좀 키우고 그래도 조금 덜 들어왔는데요. 다시 배율을 더 작게 합니다. 90% 정도로. 그럼 완전히 표와 차트가 내용 안에 들어옵니다. 본문 안에 들어왔는데요. 이 상태에서 여백에서 가운데 맞춤 가로 확인 눌러주면 본문 안에서 표와 차트가 정 가운데 위치하게 됩니다. 위에 있는 선을 이용해서 밑으로 좀 더 내려줘도 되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 해주면 됩니다. 가로 방향으로 인쇄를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